에이, 말도 마. 난 예선에서 탈락했다니까. 넌 어때?
나도 비슷해. 팀이란 어린 친구에게 져버렸거든. 맨날 비둘기 밥이나 주던 녀석이 카드게임 고수였을 줄이야.
곧 시작할 시간이지? 구경 가자. 누가 마지막에 상금을 탈지 궁금하네.
들었어? 상금이래! 카드 게임이니 대회니 하는 말도 나왔어. 분명 일곱 성인의 소환 얘기야. 그러게, 가서 디오나한테 물어보자. 아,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아, 꼬리가 두 개라니! 아, 꼬리 두 개 맞아. 어떻게 한번 만져볼래? 우와, 그럼 갈라진 데가 아프진 않아? 어디가 먼저 나왔어? 잘 때 둘이 싸우진 않아? 그건... 대답하기 어려워? 아, 난 꼬리가 두 개인 사람은 난생 처음 봤거든. 디오나랑 누구지? 옷차림을 보면 이나즈마 사람인 것 같은데? <laughs> 조급할 거 없어. 내 생각엔 너도 금방 꼬리가 두 개가 될 것 같은걸? 어? 나도? 응, 너도 요괴잖아. 인간의 모습을 할 수 있다는 건 요력이 강하다는 말이지. 나는 나무를 타다 보니 꼬리가 두 개가 되었는데 사람들은 그런 나를 네코마타라 부르더라. 요괴? 네코마타? 아, 그게 아니라 내 귀랑 꼬리는 캐치라인 가문의 특징이야. 응? 그럼 몬드의 요괴가 아니었다고? 몬드의 요괴 같은 건 없어. 설마 처음 와본 거야? 응, 회사가 사업을 확장한 덕에 다양한 도시를 돌아다니게 된 거거든. 아, 내 정신 좀 봐. 이러다 배달에 늦겠어. 캐치라인 가문의 디오나 양, 물건 잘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코마니아를 많이 이용해주세요. 응, 굉장한 언니도 또 놀러와. 이나즈마에선 요괴만 꼬리가 있는 건가? 디오나, 어? 아, 여행자랑 페이몬이네? 몬드엔 무슨 일이야? 히히, 한동안 캐테이 술집에 안 왔잖아. 아, 그런데 방금 그 사람은 누구야? 아, 이나즈마 국제물류회사 코마니아의 배달원이야. 응? 캐테이 술집에서 물류일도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손님이 택배회사에 붙일 물건을 우리 가게에 맡기고 간 것뿐이야. 너희도 이나즈마에 가봤어? 어, 거기 진짜 저 언니 같은 요괴가 많아? 맞아! 하지만 꼬리가 두 개인 건 우리도 처음이네. 우와, 기회가 있다면 나도 보고 싶다. 참, 너희들은 무슨 일로 온 거야? 아, 깜빡할 뻔했네. 디오나, 최근에 열리는 일곱 성인의 소환대회 알아? 상금도 있다던데. 대회? 아, 모험가 길드에서 주최한 대회 말이구나. 규모가 크긴 크더라. 무슨 포스터까지 이나즈마에서 가져왔더라고. 난 가게 때문에 참가 신청은 안 해서 자세한 건 모르니까 가서 사장님한테 물어봐. 응, 만약 우리가 상금을 타면 디오나한테 맛있는 거 사줄게. 하, 그거야 당연하지. 카드 게임을 알려준 게 나니까. 배용은 안 할게. 이 시간에 사장님은 연금 테이블 주변 분수에 있을 거야. 좋아, 바로 가보자. 마가렛, 역시 여기 있었구나.
어머, 여행자랑 페이몬이네? 오랜만이야. 몬드엔 카드 게임 하러 온 거야?
몬드에 항상 카드 게임을 하러 오는 건 아니라고.
응? 아니야? 너희라면 소환왕 쟁패전에 나갈 거라 생각했는데.
소환왕 쟁패전? 디오나가 말한 그 모험가 길드에서 연 대회?
맞아. 최근 일곱 성인의 소환 플레이어가 점점 늘고 있거든. 그래서 모험가 길드에선 이참에 도시마다 경기장을 만들어 소환왕 쟁패전을 열기로 한 거야. 상품도 굉장하다고. 몬드 지역은 벌써 결승전을 앞두고 있어서 너희가 상품을 얻기는 힘들겠지만.
뭐? 그럴 수가. 디오나에게 맛있는 거 사주기로 했는데.
괜찮아. 기회는 또 올 테니까. 애초에 카드 게임이 이렇게 흥할 줄 누가 알았겠어?
일곱 성인의 소환을 만든 사람은 엄청 좋아하고 있겠지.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게임이 되었잖아.
응, 게다가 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게임은 더 재미있어지니까.
그럼 정식 대회는 아니지만 플레이어들이 직접 연 골목 대회가 있는데 관심 있어?
골목 대회?
정식 대회로 타오른 마음을 쉽게 가라앉힐 수 없어서 플레이어들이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할 수 있는 골목 대회를 연 거야. 신청 기간이나 도전 횟수 제한도 따로 없는 데다 카드도 대신 짜줘. 게다가 꽤 좋은 상품도 걸려있지.
우와, 이따 가볼까? 알려줘서 고마워, 마가렛.
뭘, 경기장에 먹거리랑 다른 오락 프로그램들도 있으니 가볼만 할 거야. 어쩌면 친구를 만나게 될지도 모르지. 그럼 괜찮다면 난 이만 산책하러 가볼게.
네 실력이면 1등은 따놓은 당상인데. 명예기사, 난관을 이겨낸 끝에 소환왕 대회의 우승을 거머쥐다. 히히, 생각만 해도 멋진걸?
어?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너희 둘 굉장한 기사거리를 만들려는 거지?
으아! 넌 누구야? 누군데 우리 말을 엿듣는 건데?
아, 미안, 미안. 직업병 때문에 나도 모르게 들어버렸네. 소개할게. 나는 폰타인에서 온 스팀버드사의 기자 샤를로트야. 소환왕 쟁패전을 취재하러 왔지.
스팀버드사?
폰타인에 본사를 둔 스팀버드사는 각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신문사야. 몬드성에도 전문 투고인이 있지.
그렇구나. 난 페이몬이고 이쪽은 여행자야. 그나저나 아까 네가 말한 그 굉장한 기사거리? 그게 뭐야?
어? 관심이 있다니 솔직히 말할게. 내 날카로운 감이 말하고 있어. 이번 소환왕 쟁패전에 중대한 사건이 숨어있을 거라고.
중대한 사건? 네 감 믿을 만한 거야?
당연하지. 왜냐하면 아까 경기장에서 직접 봤거든. 카드 궤도를.
카드 궤도?
참가자들이 방심한 틈을 노려 카드를 훔치는 녀석인데 내가 쫓아가려니까 벌써 사라지고 없더라고.
하필이면 왜 카드지?
<laughs> 우리 기자들은 사건에 숨겨진 모든 의문을 파헤치고 그것을 자신만의 단독 기사로 만들지.
어때? 두 사람도 관심 있으면 나랑 같이 대회 뒤에 숨겨진 특종을 파헤쳐보겠어?
관심이 있기는 한데 왜 하필 우리야?
그야 당연하잖아. 몬드를 구한 명예 기사이자 리월의 선인들과 함께 싸운 영웅인데다 이나즈마의 쇄국령을 끝낸 대공신이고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문제도 해결했지.
아휴, 알았어, 알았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수식어가 엄청 길어져 버렸네. 이봐, 우린 칭찬 들으러 온 거 아니라고.
너희에게도 좋은 제안일 테니까 걱정하지 마. 단독 기사의 정보 제공자에 너희 이름을 넣을게. 그 밖에도 내 신문사 인맥으로 앞으로 폰타인을 여행할 때 더 편해질 거야. 신문에 광고를 넣는다든가 하는 것도 가능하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넌 어때?
좋았어. 역시 사람은 직접 만나봐야 한다니까. 여행자는 과연 남을 잘 돕는구나. 근데 궤도를 찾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 스팀버드사의 작품을 투고한 몬드 작가의 인기가 좋아서 말이야. 신문사에서 준 상여금을 가져왔거든.
그 작가를 만나러 가는 거야?
그 작가 집이 어딘지도 알고 그냥 가서 상여금만 전해주면 돼. 근데 난 너희가 누군지 알 거라 생각하거든. 아마 너희에게 익숙한 사람일 거야.
익숙하다고? 우린 몬드의 지인이 워낙 많아서. 아이, 모르겠다. 아무튼 샤를로트, 네가 앞장서.
도착했어. 그럼 난 상여금 전달하고 올 테니 잠시만 기다려줘.
어? 여긴...
누구야? 무슨 볼일이지? 여행자랑 페이몬이네? 그리고 이쪽은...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토스 작가님이시죠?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전 스팀버드사의 기자 샤를로트입니다. 작가님의 칼럼 반응이 좋아서요. 여기 작가님께 상여금을 드리러 왔습니다.
모나의 full name을 한 번에 틀리지 않고 말하다니!
아, 그쪽이 샤를로트 씨구나. 어서 와. 난 그냥 모나라고 부르면 돼. 폰타인에서 오느라 고생했어.
지나는 길에 들른 겁니다. 고생은요.
우와, 모나의 칼럼이 외국에서 인기가 많은가 보네.
응? 내가 말 안 했나? 난 줄곧 스팀버드와 별자리 이야기에 원고를 보내왔거든. 상여금 얘기는 전에 편집장의 편지로 전해들어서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지. <laughs> 다행히 샤를로트 씨가 마침내.
어? 모나 선생님, 설마 돈이 궁하신가요?
그럴 리가? 그냥 상여금 얘기를 듣고 생활비로 비싼 연구 장비를 샀을 뿐이라고.
히히, 모나답네.
오, 유명 점성술사는 늘 배가 고프니 점성술은 앞날을 내다볼 수 있는가? 이 타이틀 좋은걸?
모나는 사실 부자인걸. 단지 점성술을 연구하는데 돈을 많이 쓸 뿐이지.
부자까진 아닌데. 아, 그건 됐고 여행자랑 페이몬은 뭔데 무슨 일로 온 거야?
원래 친구들 만나려고 온 건데 오는 길에 일이 좀 있어서 지금은 샤를로트와 함께 카드 괴도 사건을 조사 중이야.
참, 모나 선생님은 소환왕 쟁패전에 참가 안 하셨나요? 보상이 어마어마하다던데요.
요즘 연구하느라 바빠서 대회에 참가할 시간이 없었어. 그리고 참가해봤자 1등 하리란 보장도 없잖아?
그런가요? 점성술로 상대의 패를 점치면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위대한 점성술을 그런 데 쓰고 싶지 않거든. 게다가 그럼 다른 참가자들에게 불공평하잖아.
모나 선생님은 학술에만 조예가 깊은 게 아니라 정직하고 고상한 분이시군요.
당연한 거 아니야? 너희야말로 이상한 일에 휘말리지 말라고. 아니면 내가 카드 궤도인가 뭔가 점 한번 봐줄까?
아, 고맙지만 괜찮습니다. 모나 선생님의 점성술로 푼 수수께끼는 저 샤를로트의 단독 기사가 될 수 없으니까요. 걱정 마세요. 기자에겐 기자만의 해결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 그럼 조사가 잘 되길 바랄게. 상여금도 고맙고 <laughs> 편집장에게 안부 부탁할게, 샤를로트 씨. 그래, 약속한 거다.
그럼 우리도 슬슬 경기장에 가볼까나? 아마 몬드 경기 결승전이 곧 시작될 거야.
응, 과연 누가 결승전에 올라갔을까? 우와, 여기가 소환왕 쟁패전 경기장이야? 엄청 시끌벅적하네.
야, 페이몬이랑 여행자잖아. 오랜만이네. 일부러 나랑 팀의 결승전을 보러 와준 거야?
케이아가 결승에 올라간 거였어? 으, 기사단 일은 안 바빠? 맨날 농땡이 치는 것 같단 말이지.
이런 이런, 무슨 그런 심한 말씀을. 이래봬도 일은 다 끝내고 온 거라고. 술과 카드 게임은 일과 후 릴렉스하기 가장 좋은 수단이잖아? 아, 물론 디오나에겐 비밀이야.
카드 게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케이아, 대회 도중에 수상한 사람 못 봤어? 그러니까 남의 카드를 훔치는 그런 사람.
카드를 훔쳐? 못 봤는데? 적어도 내가 시합하는 중엔 없었어. 근데 갑자기 그건 왜?
아, 그게 아까 이 폰타인에서 온 기자를 만났는데, 어? 샤를로트는? 그새 어디 간 거지? 이럴 수가! 혼자 맛있는 걸 찾으러 가다니!
폰타인 기자라. 아, 스팀버드사의 그 사람 말이구나. 기사단 방문객 명단에서 봤어.
맞아, 바로 걔야! 경기장에 나타난 카드 괴도를 목격했다고 해서 같이 조사 중이었거든.
카드 괴도라. 하, 재밌겠는데? 하지만 페이몬, 그 괴도의 목표가 카드인 거 확실해?
어? 그게 무슨 말이야?
관객 여러분, 곧 결승전이 시작됩니다. 선수 여러분은 자리로 와주세요.
타이밍이 안 좋네. 이따 다시 얘기하자. 응, 고마워.
힘내, 케이야. 그럼 이따 봐. 넌 누가 이길 것 같아? 티미가 대단하긴 하지. 이번 대회의 우승자는 기사에 실리겠지? 아니, 잠깐! 기사 내는 건 샤를로트 일이잖아! 왜, 샤를로트 얘 몬드의 먹거리에 사로잡힌 거 아니야? 아무래도 찾으러 가야겠어. 샤를로트, 여기서 뭐해? 아까는 왜 말도 없이 가버렸어?
아, 서로 잘 아는 사이인 것 같길래 방해하지 않으려고 빠져줬지.
케이아는 이번 결승전의 선수 중 하나인데 넌 대회 보도를 맡은 기자니까 인터뷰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런 기사는 눈 감고도 싸네. 그보다 저 둘을 좀 봐봐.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 행동이 수상해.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는 게 떳떳하지 못한 일을 벌이려는 것 같다니까.
뭐? 진짜 카드 괴도가 있는 거야?
쉿, 목소리 낮춰. 괜히 놀라게 하면 안 돼. 결정적인 증거를 잡은 순간 내 카메라로... 아, 잠깐! 왜 한 명만 남았어?
벌써 멀리 갔어!
쫓아가자!
성 밖으로 나갔어! 대체 언제까지 따라가야 해? 으, 이러다가 케이아랑 티미의 대결을 놓치겠어.
멈춘 것 같네. 여기서 잠깐 지켜보자.
왜 이렇게 멀리 나온 거지? 뭘 숨기려는 걸까? 바닥에 무릎 꿇고 머리를 감싸고 있어. 아, 아니야! 보물사냥단이다! 보물사냥단이 나타난 거야! 빨리 가서 도와주자! 괜찮아?
야, 정말 고마워. 아니, 난 여기까지구나 싶었거든.
방금 그 보물 사냥단 놈들을 알아? 그쪽을 노리고 온 것 같던데.
알 리가 없잖아. 난 그냥 산책 나왔다가 얼떨결에 붙잡힌 거라고.
그러면 경기장에서 수상한 거래를 했기 때문에 녀석들이 그쪽을 노리는 것도 아니겠네.
거래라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이런 곤란하게 됐네. 난 기자야. 취재를 하던 도중 그쪽이 다른 사람이랑 거래하던 장면을 실수로 찍었지. 인터뷰만 잠깐 하려고 했는데 그쪽은 보물사냥단의 습격을 받은 데다 거래를 안 했다고 발뺌까지 하네. 아무래도 이 증거는 기사단에 넘기는 게 좋겠지?
그건 안 돼. 말할게. 인정해. 하지만 수상한 거래는 아니야.
샤를로트 녀석 거짓말이 술술 나오네. 분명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아까 경기장에 있을 때 누군가가 내 카드 뒷면을 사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가격을 물어봤더니 깜짝 놀랄 숫자를 얘기하더라고.
그래? 어떤 카드 뒷면인데?
그건 잡화점에서 아무거나 산 카드 뒷면이었어. 보물 상자가 그려져 있었는데 싸길래 샀지. 그런데 무려 3배 값을 부르더라? 그것도 현금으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서 사람이 뜸한 곳에서 확인해보려 했는데 보물 사냥단이 나타날 줄이야.
왜 그 카드 뒷면을 모으는 건진 물어봤어?
아니, 요즘 일곱 성인의 소환이 유행이잖아. 다들 공을 들여 카드를 꾸미니까 딱히 이상하게 생각 안 했지.
아, 근데 카드 뒷면을 사고서는 안심한 듯이 이렇게 말하더라. 몬드건 다 모았으니 이제 리월로 가야지라고.
진짜야? 막 아무 말이나 지어낸 건 아니겠지?
진짜라니까. 카드 뒷면을 받을 때 안도하는 진심이 느껴졌다고. 아, 근데 그 카드 뒷면이 그렇게 귀한 걸까?
그건 모르겠고 당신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방금 있었던 일은 기사단에 보고하는 게 좋겠어. 부당한 거래도 아니었잖아. 안 그래?
맞아, 일리 있는걸. 바로 기사단에 가봐야겠어.
저 말대로라면 그냥 희귀한 카드 뒷면을 모으는 사람인 것 같은데? 샤를로트가 찾는 사람 맞아?
여전히 이상하단 말이지. 진짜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잡화점에서 산 카드 뒷면 따위를 비싼 값에 사모으는 사람이 있다고? 내 직감이 말하고 있어. 이 카드 뒷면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고. <laughs> 난다나 단독 기사의 냄새가.
아! 알베도 같은 일러스트레이터 말이지? 안목 있는 사람만 그 카드 뒷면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거!
뭐가 어찌됐든 이 단서를 따라가는 게 맞을 거야. 얼굴은 정확히 못 봤지만 체형이나 행동거지가 지난번에 본 카드 괴도와 매우 흡사해. 같은 사람일 거야. 이번엔 결승전 때문에 보는 눈이 많아서 안전한 방식을 택한 거겠지.
그러면 다음 목적지는 리월인가? 잘됐다. 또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겠어. 그 전에 케이아한테 인사는 하고 갈까? 누가 이겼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 나도 같이 갈게.
이번 소환왕 쟁패전 몬드 구역의 우승자는 티미 선수입니다.
우와, 굉장해! 티미가 이겼어!
아, 져버렸네. 상대가 너무 강했어. 정말 조금도 방심할 수 없다니까. <laughs> 위로해줄 필요 없어. 그나저나 이분이 아까 너희가 말한 폰타인 기자 샤를로트 씨지? 몬드에 온 걸 환영합니다. 전 페보니우스 기사단 기병대장 KI입니다. 몬드 여행은 즐거우신가요?
몬드가 시와 자유의 도시란 건 익히 알고 있었지만 분위기가 정말 소문 그대로네요. 기분 좋은 향기가 가득해요.
<laughs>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네요. 참, 아까 보니 급하게 옆문으로 나가던데 무슨 일 있었어? 어찌나 신경 쓰이던지 시합 내내 그 생각만 나더라니까.
그런 일이 있었군.
케이아는 어떻게 생각해? 카드 궤도의 목적은 역시 카드 뒷면이겠지? 이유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그러게. 나도 리월까지 동행하고 싶은데 아직 기사단 일이 남아서. 게다가 몬드성 주변의 경계를 강화하는 게 급선무야. 요즘 보물 사냥단이 기승이거든.
히히, 걱정 마. 새로운 소식 있으면 알려줄게. 샤를로트의 감이 맞다면 스팀버드에서 단독 기사로 볼 수 있을지도 모르고.
그래, 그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단 쉬고 내일 리월로 출발하자. 마침 오늘 일어난 일을 기록할 시간도 필요하고.
아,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이 포스터에 있는 두 사람 일곱 성인의 소환의 제작자지? 엄청 어려 보인다.
근데 두 사람에 관한 정보는 적어. 명예에 관심이 없는 건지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건지 어째 만났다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
포스터는 화가가 상상해서 그린 걸 거야. 중요한 건 특징이지 세부 묘사가 아니니까.
엄청 겸손한 학자들인가 보네. 나라면 경기장에 가서 사인도 팔고 이것저것 공짜로 얻어먹을 텐데.
<laughs> 동감이야. 거기에 사람들과 게임도 하면 더 재미있겠지.
오기 전에 그 두 사람의 단독 인터뷰를 따려고 자료들을 봤는데 그 어떤 자료에도 거주지나 일곱 성인의 소환 이벤트에 참여한 기록이 없더라. 마치 게임을 제작한 후에 한 번도 하지 않은 것처럼.
하기 싫다거나 할 수 없는 이유가 있겠지.
이번 소환왕 쟁패전엔 참가했으려나?
운에 달렸죠. 그리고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봤을 때 여행자는 운이 좋은 편이에요.
그래요? 그럼 안심이네요. 어쨌든 지금은 궤도를 잡는 게 더 중요해. 스네즈나야에 이런 말이 있대. 한 번에 두 마리의 토끼를 쫓으면 둘 다 놓친다.
하지만 나와 여행자가 따로따로 쫓으면 가능하지. 근데 말하다 보니 배고파졌어. 나중 일은 나중에 걱정하고 우리 일단 뭐 좀 먹자. <laughs>
<laughs> 그것도 삶을 대하는 좋은 자세지. 근처 노점을 둘러보는 걸 추천할게. 대회 때문에 사람이 몰렸거든. 경기장에 재미있는 게 잔뜩 생겨났지.
우와, 신난다. 고마워, 케이야.
이겼다! 내가 이겼어! 고마워. 엄마도 기뻐하시겠지? 엄마가 대회에 참여해보라고 한 거니까 상품은 엄마한테 줄 거야. 아빠도 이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